안녕하십니까. 이거는 우리 감자밭입니다. 수미하고 두백 두 가지 심었는데 지금 딱 80일 됐습니다. 에헤, 얘는 웬 고추 모종이, 작년에 얘 고추를 재놨더만 고추 모종이 엄청 올라오네. <laughs> 참내 웃기네 이놈들. 요 지금 심은 지 딱 80일 됐는데 80일 동안 해준 거라고는 요거 감자싹 한번 빼준 것밖에 없습니다. 그나마도 늦게 올라온 놈들은 저기 속에서 삭아가지고 죽어버리고 미처 못 빼주고 그렇습니다. 근데 숨도 안 치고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. 한 거라고는 하늘에서 비 좀 온 거하고 그 다음에 우리 삭 빼준 거 그밖에 없는데, 오늘 이것도 감자에도 먹던 거 심었습니다. 해마다 씨를 새로 사갖고 하는데, 올해는 뭐 감자도 심기도 싫고 이래가지고 늦게, 다른 때보다 좀 늦게도 심었지만은 관리가 전혀 안 됐습니다. 그러니까 뭐 이파리도 뭐 많이 나온 거는 엄청 나왔고 안 나온 거는 별로 안 나왔는데 뭐 나오기는 많이 나왔네요. 요 중에 하나, 요거는 보자. 순이 하나, 둘, 세 개 나왔네요. 뭐, 먹던 거 심어 놓으면 뭐 알이나 생겼는가 모르겠습니다. 뭐 비료고 뭐시고 딴 분들은 비료도 한다는데 뭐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. 줄기는 보이네. 감자는 과연 들었으라. <laughs> 있긴 있다. 80일 된 거 치고는 좀 하기 완전히 뽑아. 여기 씨감자입니다. 씨감자. 통으로 넣었더만, 아이고, 이제 새끼들도 많이 생기네요. 근데 너무 짧다. 그래도 기대했던 거 하고 틀리게 또 나오긴 나오네요.
에헤이, 요거는 뭐라 해야 되나? 계란 생기다 만 거예요. 어이구, 80일 된 거 치고는요. 아이고, 이파리도 하나도 제거도 안 하고 그대로 놔둔 긴데, 그래도 3개, 먹을 만한 거 5개 나왔네요. 5개 나오고, 요거는 뭐 휴게소 감자네, 휴게소 감자. 전혀 아무것도 안 해줬는데 그래도 감자알이 생기긴 생깁니다. 요건 또 이파리가 2개 나왔고, 이거는 아이고, 하나, 둘, 셋, 넷, 5개. 아예 막 손을 안 댔더만은 이렇습니다. 올해 아무것도 안 한 감자 한번 캐봤습니다. 캐보니까 그래도 먹을 만한 게 5개 나옵니다. 80일 동안 아무것도 안 하는 감자. 예, 고맙습니다. 자주 놀러 오십시오.